안녕하세요. 한국어 표현의 깊이와 언어적 세련미를 더하게 해주는 사자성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불구대천. 하늘을 함께 이지 못한다. 세상에서 같이 살 수 없을 만큼 큰 원한이 있음을 비유한 말입니다. 두 번째, 불문가지. 묻지 않아도 알 수 있음. 세 번째, 불문곡직. 옳고 그른 것을 묻지 않는다. 네 번째, 불원천리. 천리길도 멀다 여기지 아니함. 다섯 번째, 불철주야. 죽음도 쉴 사이 없이 밤낮을 가리지 않음. 여섯 번째, 불치하문. 아랫사람에게 묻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음. 일곱 번째, 불편부당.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기울어짐이 없이 아주 공평함. 여덟 번째, 붕우유신. 벗과 벗의 도리는 믿음에 있다. 아홉 번째, 붕정만리. 산을 넘고 내를 건너 아주 먼. 열 번째, 비일비재. 같은 일이 한두 번이 아님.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